네.
네, 잘
그 노, 노래 먼저 부르죠. 네.
네.
시작.
생신 축하합니다.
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떡으로.
아니 그냥 밑에 거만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올려. 아니 아니
같이
뺐다고.
그냥 이렇게 빼면 될 걸.
같이
아, 요거 떼야 되니까.
아니 그냥 놔둬 이리 주라고.
앞에 있어.
는 서울서 오고 각지에서 오지 않아. 지금 그냥
딱 열세 명 딱 맞네. 이렇게 먹으면 좋아.
자리가 딱 맞아.
응.
네, 맞아요.
나도 더울 줄 알고 이제 이쪽까지. 그래서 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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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생겼어. 근데 이놈.
그러면 사진이 없네.
아, 이제 나와. 또 이렇게 빼.
지금 늘
이렇게 쫄아. 이렇게 얼른 먹고. 얼른 빼고.
놔두었다 모두 옮게 그래 놔둬야 해.
초밥 초밥 먹어 초밥.
그대로 놔두라니까. 무지 또 온다니까.
응.
저거 알아서 다 하는 것이요.
아니, 요것을 먹기 좋게 먹어.
초밥 먹어라.
이것도 빼주세요.
돈가스 빼버리죠 가운데.
나도.
먹어 여기도 있어.
내 몫은 여기가 있은 게 이걸 너희들 몫이요.
예, 예, 예.
그냥 여기 그릇에 자기 그릇에.
탕탕이도 있어 아직 안 나왔어.
아따 이거 몰라 달게 이렇게 달게 해놓은 거니.
갈비잖아.
어떻게나 참네. 이거는
육십오 세 이상 노인당.
아, 아닌데? 저번에 봤는데 옛날에.
이게
잔돌림이 없죠?
가만히 있어. 돈 되지 마.
아니 또 아버지 어머니.
그래서 소에 갖다 줘야 되는데 다들 나물 좋아하시니까.
안 먹고.
아, 코로나 때문에.
그렇게 이해는 하는데.
뭐야?
이거는 이거는 종류는
저 종주 형님이 아버지 종주 형님이 하고 예, 종주 형님이 아신 거고 이것은 작은 집에서 생긴 거예요.
종주가?
적어놨습니다.
도련님도 뭘 하나 적을 거예요.
영년이라 하고 영년을 걸고 집에 다 모셔다 줘.
아버님, 아버님 이거 저희 어머님이 주신 거고요. 저희
일체 일체 요것은 안 받는다.
여기 도련님께서 안 돼요.
아, 요것은 안 받는다.
여기 여기 받으세요.
요것은 안 받는다. 내가 오늘 오늘 구십만 원 쓰려고 준비했다.
네, 그건 저 주세요 그러면. <laughs> 그건 저 주시고요.
엄마 드려 엄마. 엄마 드려 엄마. 엄마 드려.
아,
안 바뀌네. 재현이와
오늘 내가 구십만 원 준비했다니까요.
받으셔야죠.
주세요.
아니야.
그래도 내 성이니까.
종주성이 종주
성씨인데 받으시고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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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저 저 저 아니 아니 저 다 땡겨버려.
받으시고 나중에 다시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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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성인이니까 성인이니까.
내가 오늘 구십만 원 준비했다니까요.
아니 천만 원 준비하셨어 또 우리가 천만 원씩.
그렇지. 성인은 성이야.
다음에 다음에 주시죠. 다음에.
다음에
돌아가시고 나서 어디
내년에 예 내년에 예. 내가 가면 돼. 내년 내가 회갑 때 그때 가서 참 탐복했는지 참았자 천하나
적어드릴까요?
괜찮아요.
그 거기서 자다가 다섯 살 때 한국으로 왔는데 다섯 살 때는 무슨 몰라.
병어가 빠져버려서
겨우 기억은 나.
병어?
내가 포천서 전방 집 저, 전방 볼 때 거기 왔다가 한수서 한수가 내 고향인데 왔다 갔다 할 때 내가 밥 사가지고 거기 갖고 가는데 소가 그냥 달라들어서 한번 받아버려서 혀가 떨어져가지고 그때 막 울고 그래 저놈에 놀래서 소만 있으면은 저가 한 오백 미터 밖으로 돌아서 포천까지 왔다 갔다 하고
하지. 직접 가끔 내가 사식을 안 먹으니까 그걸로 먹어.
삼촌이 그러셨는데 오십만 원 내죠.
그러다가 아버지가 거기서 포천서 전방 보다가 실패 오고 옥슬리로 갔어요.
상자에
옥슬리로 가서 전방도 보고 술도 팔고 밥도 팔고 여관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 거기가 여관이 없었는데 도리포로 건네가는 세제로 건네가는 손님이 많았어. 하루저녁에 내가 집에서 숙박기를 그때 국민학교 다닐 때 해본 게 마흔두 사람이요.
형 안 오네.
마흔두 사람. 그렇게 사람이 많았어. 그게 그
엄, 엄마도 좀 하셔야 돼.
고맙습니다.
보통 드렸는데 안 하셔.
어?
사드렸는데 안 하셔.
아니 병.
브라보!
또, 또, 또 모자요?
좀 보자.
나 처음에 몰랐어 진짜. 전혀 몰랐어.
아니 아버님 드시라고.
우리 여자가
나가서 이제 정리해야지.
영렬이는 어 아니 그렇지 말고 영렬이가 자네가
두 포짜리 갖고 갖고 가? 문 열어줘야지.
차, 차 맨차야 차. 그, 여, 여. 차 갖고 와야 돼. 차 갖고 있다는 소리야.
내가 앞에 잡게.
저 앞에 아니 정리를 하고 있는데. 네, 알았어요.